안녕하십니까 김벌레 패밀리의 외모 담당은 아니지만 이게 김익현입니다. 자, 저 저번에 어 가짜사나이 2기 그 그 체력 그 영상 올렸는데요. 아주 반응이 폭발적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이번에 제 후계자를 한번 데리고 가봤거든요. 이제 걔가 이제 할 거예요 오늘은. 준비 시작.
네 안녕하십니까 어, 김벼 김벌레 패밀리의 하위 멤버인 방정이라 합니다. 어, 오늘 제가 김익현 씨가 했던 대로 어, 1분 동안 어, 체력 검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 지금 아, 갑, 아 긴장이 됩니다. 네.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하면
준비해. 네 시작 눌러. 너 하고 너 큐 됐으면 해.
네?
시작.
아!
아 시간 많아요?
아! 10초. 아! 아!
힘들겠다. 아 끝까지 해야 돼 끝까지 해야 돼 이거 이거 포기하는 영상 보여주면 안 돼. 오케이 여기까지.
네, 몇 개죠?
아 진짜 너무 힘들어.
김익현 씨?
50, 53개 53개.
네, 알겠습니다. 다음 다음 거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정우가 너, 너 이거 어떻게 해? 어떻게 꺼?
저기 종료를 눌러.
아 어떻게?
완료.
어, 알려주는데? 안 되는데?
됐어, 완료해서 시작을 누르면 돼.
그다음 뭐 뭐.
아 이게 소리 소리 나잖아 소리가 소리 난다 소리가.
그걸 이렇게 하면 되지.
아 오케이. 너 이제 뭐 해야 돼?
응.
아 내가 그냥 밟아줄까? 어차피 나 이거 이거 갈게요. 어, 너 밟아줄게. 이게 낫겠지? 이게 안 돼요.
아 좀만 쉬어도 돼요?
아, 야 잠깐만 빨리 빨리 들어서 들어서 이거 춤해야 돼 춤.
아, 쉬는 건 쉬는 시간 쉬는 시간 없습니다.
눈치를 아 빨리 눈 눈치가 했어요.
어? 뭐라고? 아 빨리 나가 나가봐.
눈 눈치가 했어요.
장정 씨.
야왜 그러세요? 야 저쪽으로 가. 지금 저쪽으로 가라니까?
아 좀 아 같은 밟아주세요.
야, 이렇게, 이렇게 찍을게 이렇게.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할게 이렇게. 아 저쪽으로 가서 해야 돼 형우가.
됐습니다.
아니, 지금 저쪽으로 가.
왜 이렇게 찍으려 했는데 정욱이 이렇게 나 올라오는 모습을 찍으려 했는데?
아 그러면 안 돼.
빨리 일단 해봐. 아니 일단 해봐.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너, 너 앉아. 너 앉아봐.
아 시간 잡아 그러면.
네, 바로 하겠습니다. 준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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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낫지?
응.
오케이 오케이.
준비. 시. 너 시작해.
시작! 야, 입냄새가 존나 나요.
힘들다. 끝까지 끝까지. 아 입냄새 너무 많이 나는데 이거 진짜 약간. 어디 어디? 15초 15초. 5초 5초 5초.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40개 40개.
네, 몇 개죠?
40개입니다.
네. 바로 다음 거 쉬는 시간 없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하나 말씀드릴 게 있어요.
네, 뭐죠?
일단 빨리 오세요 이쪽으로. 턱걸이 턱걸이 하는.
네, 알겠습니다.
정우 씨, 턱걸이 할 때 힘들면은 팔 이렇게 해도 돼요, 알죠?
네.
팔 털어도 돼요 내려와서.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좀 이렇게 들고 있을까?
음, 나 그리고 있다.
어.
5초만 쉴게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탈락, 탈락의 원인이 됩니다.
자, 준비, 준비, 시.
아 잠깐 아 잠깐.
야, 나, 나, 나 진짜 바로바로 했어 거의 나는 거의.
이건 풀로 찍어야겠다.
준비, 시작.
초 안 보여, 이현아. 오케이, 오케이.
오, 아홉 개.
아 잠깐만 나.
야, 내려와 팔 털어도 돼.
아 나 진짜 운동 부족이다.
아니 너무 잘 나왔어 지금. 아니, 절대 아니야 이거. 열네 열네 개인가? 방금 거 개수를 안 치겠습니다.
방금 너무 야매였습니다.
팔 털어주세요 이렇게. 어우 등판이 그냥 태평양이네 그냥. 아주 그냥.
아, 잠깐만 이거 지금 못하겠어.
맞아 하나만 해 그냥. 10초나 10초. 열다섯.
아
좋아. 아.
이거는 개수 치지 않겠습니다. 15개.
자, 열다섯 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끝났네.
다음 거 뭐죠?
버피 테스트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다 버피 테스트가 마지막인가요?
아닙니다. 스쿼트가 마지막이죠.
알겠습니다. 바로 버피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부탁입니다. 발 하지 마세요, 제발.
알겠습니다. 지갑이 무게가 좀 있기 때문에
네, 미, 밑에 집에 사람이 살기 때문에 조심하시기 부탁드립니다.
됐습니다.
어떻게 하시는지 알죠?
네, 갑시다.
네.
네.
하겠습니다.
아니요, 제가 이렇게 놓을 거예요.
네.
준비, 시작! 아, 진짜 존나 올라올 거야. 무조건 올라온다, 이거 진짜 됐다, 이거.
에, 저, 좀만, 좀, 좀만, 좀, 좀만, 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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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그냥 알아서 해. 그냥 올라오라 해. 무조건 올라와. 아.
아 종이 좀 치워줘야겠는데. <laughs> 아까워서야지. 몇 초 남았죠? 30초 동안 저 소리 들어야 되나요?
30초. 네, 근데 지금 숫자 세고 계신가요?
아니요. 당신 해야죠.
저 안 세는데.
아 그냥 알아서 해요.
알겠습니다.
지가 되겠죠.
네.
전 제가 혼자 다 했어요. 전 제가 혼자 다 했다고요.
네? 진짜 대, 당신 대단한 유튜버입니다, 당신. 당신 성공할 거예요, 김켄 씨.
아 씨발. 좀만 더 하세요. 스쿼트가 가장 힘들어요.
5초.
이 띵동 눌리기입니다.
네, 됐습니다.
아 여기까지. 몇 개 하셨죠?
방정 씨 몇 개 하셨죠, 방정욱 씨?
몇 개 하셨죠?
그럼 이제 동영상 다시 봐서 세면 되고요.
알겠습니다.
아 이제 여기 하세요.
네, 마지막, 마지막 스쿼트.
근데 편집할 때 이런 거 넣어주면 좋아.
뭐?
개수 이렇게 하나 올라가는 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편집 안 할 거니까 우리.
어. 자, 맞아 스쿼트. 이거 쉬는 시간 없습니다. 바로 하겠습니다. 준비. 스쿼트 자세 한 번만 해보세요.
알아요.
아니 더 해야 돼요. 엉덩이 끝까지 내려야 돼.
스컬, 스컬.
어, 딱 그렇게 해야 돼. 준비. 시작. 아니 피지컬 갤러리가 엉덩이 끝까지 내리라 했어. 스쿼트 할 때. 오케이? 몇 개야? 아니 세지 말자. 귀찮다. 어차피
와 이거 존나 힘든데?
말 안 해.
응?
말 안 해.
하고 있어.
아 상관없어.
그 방정욱 씨 저 거친 숨소리를 들어야 될 거 아니야, 여성분들이.
아,
얼마나 섹시하냐, 저.
머리가 아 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5초.
4, 3, 2, 1! 땡땡땡땡.
아 다섯 개.
네, 수고하셨습니다. 방정욱 씨 인터뷰하게 여기 소파에 좀 앉아주시죠.
서서 할게요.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범정 씨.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아.
일단 굉장히 힘들고요.
네.
어, 재수생활 하면서 체력이 많이 약해졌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내년에 가짜 사나이 3 한다면 준비된 모습으로 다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꼭지 인터.
감사합니다.
꼭지 따라, 꼭지 따라.
네, 알겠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등판 자랑 한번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 쉣.
네, 감사합니다.